들(거). 가시 이으. 오른쪽에 이으가 있고 아래에 의 11이 있으며 오른쪽에 의 이가 있고 아래에 의가 붙어 있으며 아래에 가시 두 개가 붙어 있고 사이에 가시 발에 쥐가 난 이의가 있으면 들거우금. 한자는 한글, 사물, 숫자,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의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점. 들거에서 한글 모음 은은 몇 개가 있나요? 10개가 보이나요? 은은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위쪽에 있는 W열을 보십시오. 여기서 을을 찾아보면 왼쪽에 있는 사람의 몸에 의 두 개가 붙어 있고 가운데 있는 사람의 몸과 발밑에 의 두 개가 붙어 있으며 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몸에 의 세 개가 붙어 있어요. 의 세 개는 셋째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손수를 보면 두 이가 보일 거예요. 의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입니다. 들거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6개가 보이나요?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들거에서 두 사람을 찾아보면 11이 있고 사이에 11의 변형이 있으며 위아래에 이와 발에 쥐가 난 이가 있어요. 들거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4개가 보이나요? 가시 두 개는 두 희생을 의미하는데요. 하늘에 있는 두 희생과 이와 발에 쥐가 난 이의 머리에 각각 가시가 붙어 있어요. 두 희생을 강조하기 위해서 가시 4개가 사용되었습니다.